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로 나오신 여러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큐티를 함께 나누게 될 건데, 오늘의 큐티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십칠 절부터 오십 절까지의 말씀, 좀 길지만 우리 같은 목소리를 읽도록 합니다. 함께 읽지요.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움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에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 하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떨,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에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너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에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붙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빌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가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아멘. 어제의 말씀에서 모세에 대해서 이 그거 했다, 모독했다라는 이야기에 대한, 대한 자기의 변호를 시작을 했던 이 스데반의 설교가 오늘의 말씀에까지 이어집니다. 오늘의 말씀을 보면 똑같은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사십사 절의 뒷부분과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좀 나누어지는 걸 볼 수 있게 되지요. 사십삼 절까지는 자기가 모세에 대해서 이 그랬다, 모독했습니다라는 그 사람들의 어큐스를 지금 변호하고 있는 내용이라면 그 뒤에 나오는 이야기는 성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성막으로부터 시작해서 성전에 이르기까지 나타나는 이야기가 되는 거지요. 그러므로 두 번째의 고소, 그 사람들의 두 번째 고소였던 이 사람이 성전을 무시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이 성전을 모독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에 대한 스데반의 변호가 되는 것이 사십사 절의 말씀부터 시작이 되는 이야기가 됩니다.
어제의 말씀에서 요셉의 이야기까지 이야기를 나누었던 스데반은 오늘의 말씀에서부터 본격적으로 모세에 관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모세라는 사람은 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위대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을 만들었던 사람이 바로 모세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만들었던 사람이 모세다라고 이야기해도 큰 무리가 없을 것 같고, 모세가 하나님 앞에 율법을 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안에서 있는 이 유대교라는 교회가, 유대교라는 종교가 세워지게 되었던, 그 신앙이 세워지게 되었던 첫걸음도 바로 모세에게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역사 속에서는 아마 가장 위대한 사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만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의 말씀에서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모세의 역사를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참 정리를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이 스데반의 설교는 탁월한 설교, 저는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탁월한 설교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설교입니다. 이 말씀을 바라보며 모세에 관한 이야기를, 모세의 삶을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으로 나눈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사십 년은 이십이 절부터 시작해서 나타나는 사십 년이죠. 처음에 모세가 이 히브리 사람들의 부모에게서 태어났었지만 모세는 결국에는 왜 그때 아기들을 죽여라, 남자 아기들은 죽여라 라는 바로의 명령 때문에 그는 결국 죽어야 되는 상황 속에서도 그 가족이 모세를 숨기지 않습니까? 그리고 모세를 이, 이 나일강 위에 띄워 보내지 않습니까? 그렇게 띄워 보내고 난 다음에 누구에게 발견이 되나 하면 이 공주에게, 이집트의 공주에게 발견이 되고, 그래서 궁전 안에서 자라게 되죠. 그 궁전 안에서 자랐던 사십 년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보면요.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당시에 왕궁에서 왕자로서 이 교육을 받았다라는 것은 요즘에 뭐 어떤 교육, 뭐 영재 교육을 받았다 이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였을 겁니다. 모세는 아마도 너무나 많은 지식을 그에게 가질 수 있게 되었을 것이고 사십 년 동안이나 왕궁에서 이 교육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은 모세에게 얼마나, 얼마나 많은 지혜를 주었을 것이며 그의 삶에 얼마나 많은 특권을 주었을 것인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을 겁니다. 그 사십 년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모세는 그 이집트가 가지고 있는 그 많은 문화적인 화려함들에 또한 빠져들어가지 않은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자기의 어머니에게서 들었겠죠. 그렇죠? 유모로서 자기와 함께해서 있었던 자기의 어머니에게서 들었던 자기의 출생의 비밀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자기가 이스라엘 사람임을, 히브리 사람임을 결코 잊지 않았었고, 이제 나이가 사십이 되어서 이제 이런 일들을 내가 할 수 있겠다. 내가 히브리 사람들을 구출해낼 수 있을 만한 지혜도 가지게 됐을 거고, 능력도 가지게 됐고, 이 담대함도 가지게 되었을 거다라는 그 준비가 끝난 이후에 그는 아마 이집트 사람들, 이집트 사람들의 압제에 있는 이 히브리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발걸음을 시작을 합니다. 그 첫 번째 발걸음이 뭐였었나 하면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그들을, 그를 보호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압제하던 사람을 쳐 죽인 일, 그것이 그의 첫 번째 일이 되었지요. 그런데 이것은 처참하게 실패하고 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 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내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다시 나를 죽이려느냐라는 이 말씀으로 그에게 다가왔기 때문이에요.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아, 내가 이제 준비가 다 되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준비가 된 게 아니구나. 그리고 이것이 만약에 다른 사람들에게 퍼져나가면 이건 정말로 큰일이 나는 일이다 라는 생각으로 그는 미디안 땅으로 도망가 버리고 말지요. 모세가 처음에 사십 년이 실패했던 일, 이 실패했던 이야기를 오늘의 말씀에서는 딱 한마디로 우리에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 그게 뭔가 하면 이십삼 절에 나이가 사십이 되매라고 이야기합니다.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내가 나이가 사십이 되면 이라고 이야기하며 기다렸던 것 같아요. 그가 기다리고 그가 또 기다렸던 마흔이 되어서 자기가 소망하던 일을 펼쳐보려고 노력했지만 결국에는 실패하고 맙니다. 왜 실패했어요? 자기가 자기의 생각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그 뒤에 나오는 두 번째 사십 년을 비교, 이 이야기가 될 때 쓰이는 단어를 보면 너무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모세가 처음에 자기의 힘으로 백성들을 구원하려던 이 마음, 자기가 나이가 사십 살이 되기만을 기다렸던 이 순간은 결국에 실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미디안이라는 곳에 가서 거기서 그곳을 마치 사십 년 동안 이 허송세월을 보내듯이 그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아무런 계획도 가지지 못하고 그냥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것을 경험하며 살게 됩니다. 그 사십 년을 어떻게 스데반은 표현을 하느냐? 삼십 절의 말씀에서 사십 년이 참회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십 년이 참회, 모세에게는 어쩌면 버려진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자기가 이집트에서 꿈도 꾸고 자기가 이집트에서 참 많은 것을 누릴 뿐만 아니라 많은 교육들과 그리고 많은 사람들의 이 섬김을 받으면서 살아왔던 그 시간에 비하면 이 사십 년은 모세의 삶에 없어졌으면 좋겠는 그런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사십 년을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아름답게 사용하셨는가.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하나님 앞에 사용받는 그릇이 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사십 년을 기다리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던 그 사십 년이 꽉 채워지니까 모세가 하나님께서 이제 드디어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으로 들어가게 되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무언가가 잘 되고 내가 이 정도면 뭔가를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이 되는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 그런 순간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젊을 때 느낄 수도 있고 지금 느끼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우리들의 삶에서 우리의 능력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는 성공하지 못하는 첫 시작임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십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내가 이 정도의 자격이 되면 내가 무슨 일이라도 할 수 있겠다라고 기다리는 그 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무언가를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시간이 찰 때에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모세는 팔십 세가 된 백발이 성성한 할아버지였어, 할아버지였고 이제는 그의 인생을 정리해야 되는 시기에 놓여있던 사람이었지만 <clears throat> 그는 하나님, 하나님의 시간이 차니까 그는 그때에서야 이스라엘의 진정한 지도자가 될 수 있게 되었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되매가 아니라 나의 시간이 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시간이 참에라는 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무엇인가를 시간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기다리시고 주님께서 만드는 시간이 딱 찼을 때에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정말 아름다운 일이 일어날 수 있게 될 겁니다. 시간이 찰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인내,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이 차고 넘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사용하실 것을 기대하는 기대, 우리가 이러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습관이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보면 이 스데반이라는 사람은 앞에서도 그랬고 모세에게서도 그랬고 정말로 모든 사람들의 삶을, 특별히 믿음의 사람들의 삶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그 삶이 존재해야만 한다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람 같습니다. 어제의 말씀에서 이, 이, 이 요셉이라는 사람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을, 하였을 뿐만 아니라 오늘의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시간이 참에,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참에 모세가 하나님의 지도자로 쓰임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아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소중한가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스데반이 갖고 있는 이 눈을 저와 여러분도 좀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어떻게 인도해 가시는가를 알기 때문에 낙담하지도 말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언제나 감사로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어갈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모세의 이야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스데반은 이제는 성, 성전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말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모세의 시대 때 성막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지어드리는 일까지를 쭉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그 중에서 저와 여러분이 한 가지 바라보았으면 좋겠는 말씀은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하지요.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장소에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장소에 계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만들어 가시기를 소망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장소에 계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안에서 계십니다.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세워지는 관계, 사람과 사람들과의 세워지는 관계 속에 하나님께서는 존재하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건물, 예배당 건물이 아니라 교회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관계 자체가 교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만들어간다는 것은 예배당을 얼마나 아름답게 만드느냐라는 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시에 유대교의 사람들은, 유대의 사람들은 그 헤롯이 renovation을 했던 그 성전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서 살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의 아름다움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예배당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서 살아갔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야기는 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당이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으로 섬겨내는 사람들의 모임이 아름답기를 원합니다. 그걸 우리는 교회라고 이야기하죠. 에클레시아, 세상에서부터 부름받은 사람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이 시온영락교회가 하나님께서 정말 소중하게 사용할 수 있을 만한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직 이 건물도 없고 아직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무언가가 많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하나, 그곳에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것이 아니니까요. 저와 여러분이 세워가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 간에 세워가는 서로 상호 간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우리 브이아이피들을 함께 섬기고 나아가는 그 브이아이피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곳에 거하실 수 있을 만한 하나님의 교회로 저와 여러분이 이 교회를 만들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길로 만들어가고 그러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이 행복한 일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발걸음을 디딜 수 있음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길로 함께 걸어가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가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한번 기도하지요.
사랑하는 하나님, 모세를 바라보면서 사십 세가 되매라고 하는 말과 사십 년이 참매라고 하는 말이 우리가 참 많이 다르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내가 되, 내가 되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우리는 넘어지게 되어 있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동안에 주님께서 나의 삶을 채워주실 때에, 그 시간을, 시간이 찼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용을 받을 수 있음을 기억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시는 그, 그 길을 쫓아갈 때에 인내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아버지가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교회가 예배당의 교회가 아님이 감사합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교회는 주님께서 소원하시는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교회임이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주님, 우리가 서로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브이아이피를 만나고 섬기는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교회가 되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이곳에 주님이 거하실 만한 곳이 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